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자, 저희가 지금 제2장 따하라의 장에 대해서 얘기를 쭉 했습니다. 그래서 따하라를 얻기 위해서는 두 가지 관점에서 봤을 때 반드시 그 두 가지 관점을 충족을 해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이전 강의를 통해서 그 첫 번째는 그 나자사, 즉 오물로부터 자유로운 외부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그런 나자사가 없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두 번째 내부적 관점에서 추상적 관점에서 봤을 때 그 하다스, 불결 상태로부터 자유로워야 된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불결 상태는 두 가지 종류가 있고 하다스 아스가르가 있고 하다스 아크바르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다스 아스가르는 그것이 발생했을 때 우두를 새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하다스 아크바르는 그것이 발생했을 때 구슬, 즉 전체 세정을 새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뜻합니다. 그래서 하다스 아스가르에 해당하는 걸 쭉 설명을 했는데, 이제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설명드리는 게 이제 이성을 상실했을 때라고 하면서 그 예로 든 게 잠이라고 했죠. 근데 보통 그 성원에 이렇게 앉아서 예배를 기다리거나 앉은 상태에서 이제 잠든 경우가 있죠. 이렇게 꾸벅꾸벅 조는 이런 상황에서의 잠은 얕은 잠이고, 그리고 엉덩이가 이 마룻바닥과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제 방귀가 나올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우두가 깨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는 우두가 깨지지 않기 때문에 성원에서 잠깐 앉아서 졸았다고 해서 우두를 새로 할 필요는 없고요. 자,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하다스 아스가르가 되는 상황을 얘기를 설명드렸는데, 보통 어떤 이제 새내기 무슬림이 이렇게 질문해요. 그러면은 우리 저기 밥을 먹고 나서도 우두 새로 해야 돼요? 그렇게 질문하는데, 밥을 먹었다고 해서 우두를 새로 하거나 뭐 운동을 했다고 해서 땀을 흘렸다고 해서 우두를 새로 하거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설명드렸던 이 네 가지 상황 이외에는 우두를 새로 할 필요는 없고요. 그렇지만 우두를 자주 하고 그리고 항상 그 따하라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은 권장사항이기는 하지만 예배가 성립하기 위한 조건으로서지 반드시 항상 의무적으로 그런 청결 상태에 머물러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 이제 하다스 아크bar, 즉 대불결 상태. 대불결 상태는 뭐냐면은 이 불결 상태가 발생했을 때 새로운 그 따하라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슬, 전체 세정, 샤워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그래서 페이지 98페이지를 한번 펴보시죠. 자, 대불결 상태를 쭉 이제 예시를 들고 있는데, 자, 대불결 상태는 보통 이제 음부에서 나오는 것들 중에 욕망을 가지고 성적 욕망에 의해서 그런 음부에서 뭔가가 나왔을 때는 새로 구슬을 해야만이 따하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교를 했다. 이제 아내와 남편이 성교를 했다. 그래서 그 사정을 했다. 그런 경우에는 남성, 여성 다 구슬, 즉 샤워를 해야지만이 그 사람은 예배를 드릴 수가 있고 꾸란을 읽을 수가 있고 따와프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성교를 했을 경우고, 몽정을 했을 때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성의 경우 이제 잠을 잤는데 이제 꿈을 통해서 이제 몽정을 하게 되는 경우, 그런 경우는 사정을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반드시 구슬을 해야지만이, 전체 세정을 해야지만이 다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지만 반드시 사정을 해야지만이 구슬을 새로 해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그 이제 부부간에 그런 성관계를 맺었는데 남성이 사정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 경우가 가끔씩 있을 수 있겠죠. 뭐 그 사람이 아플 수도 있고 어떤 특정한 사정에 의해서 그런 귀두가, 그러니까 남성의 귀두가 여성의 질에 삽입이 된 경우에는 반드시 구슬, 즉 샤워를 다시 해야 됩니다. 그 사정을 하지 않더라도 그 남성의 성기와 여성의 성기가 만났을 경우에는 반드시 샤워를 해야지만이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는 이거는 이제 여성에게만 해당되는 사항인데, 생리혈이나 아니면은 출산혈이 발생했을 경우, 생리혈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거의 보통 한 번씩 그렇게 이제 정기적으로 나오는 그런 혈액이기 때문에 이런 생리혈은 이슬람에서 최대 15일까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15일 이후에 나오는 그런 혈액은 생리혈이 아니고 이제 부정혈, 그냥 부정기적으로 나오는 혈액이기 때문에 생리혈을 했을 때에는 반드시 구슬을 해야 되고, 그런 부정혈이 나왔을 때는 그것은 생리혈이 아니기 때문에 그 해당 부위를 잘 씻어주고 우두를 새로 하는 것만으로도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출산혈은 이제 출산을 하고 나서 여성이 보통 이제 그 성기에서 이제 피, 그러니까 성기 부위에서 이제 피를 흘리는 그런 피를 이제 출산혈이라고 하는데, 이슬람 법에서는 최대 출산혈이 나올 수 있는 시기를 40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40일 동안 그때는 이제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그 출산혈이 멎었을 때 예배를 드리기를 원할 때는 반드시 샤워를 통해서 몸을 깨끗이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40일 이후에도 그런 성기의 피가 나온다. 그러면은 그때의 피는 출산혈이 아니기 때문에 구슬을 할 필요는 없고요. 그때는 이제 해당 부위를 씻어주고 우두를 하는 것만으로도 예배가 성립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따하라에 관련해서 하다스, 아스가르, 아크바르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자, 이제 따하라는 보통 이제 우두를 통해서 획득을 할 수가 있죠. 그렇죠? 우두는 이 책에 잘 나와 있으니까 우두는 또 그리고 이렇게 비디오로서 녹화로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주위 무슬림이나 아니면 성원에 가서 우두를 하는 법을 배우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따하라는 우두를 통해서 성립을 하지만 이슬람은 관용의 종교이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는 이 우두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추운 겨울날, 이게 한국 같은 경우는 겨울이 되게 춥죠. 그리고 겨울에 이제 보일러가 없는 상황에서는 차가운 물로 우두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특히 발 부분을 씻는 건 상당히 뜨거운, 이렇게 차가운 물로 씻는 건 되게 고통스러운 경험인데 저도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저기 대학교 시절에. 그래서 그러한 그 겨울에 뜨거운 물이, 따뜻한 물이 없는 차가운 물로 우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면은 이슬람에서는 마스라고 해서 그 양말을 입은 상태로 손에 물을 묻힌 상태로 그런 발등을 쓰다듬는 행위만으로 발을 씻는 행위를 대체할 수 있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발등을 쓰다듬는 행위를 마스흐라고 해요. 마스흐라고 하고, 이런 마스흐를 하는 방법은 우선 그 양말을 신기 전에 그 사람이 따하라 상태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두를 한 후에 그 어떤 그 나자사나 하다스가 없는 상태에서 깨끗한 상태에서 양말을 신었어요. 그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따하라 상태에서 그 양말을 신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양손에 물을 묻혀요. 양손에 물을 묻히고 나서 발등을 쓰다듬어줘요. 이제 발가락 처음부터 복숭아 뼈 있는 데까지 이렇게 쓰다듬어주죠. 발등을 이렇게 동시에 쓰다듬어줍니다. 이렇게 쓰다듬어 줌으로써 발을 씻는 거를 대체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이 마스흐는 장거리 여행자에게는 72시간 동안, 즉 3일 동안 이렇게 마스흐를 통해서 발 씻기를 대체를 할 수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그냥 장거리 여행을 하지 않고 그냥 자신의 집이나 아니면 직장이나 학교에 머무르는 사람은 24시간 동안, 즉 하루 동안만 이렇게 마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 9시에 양말을 신고 나서 마스를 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날 아침 9시가 되기 전까지만 마스를 할 수가 있고요. 9시가 지나면은 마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양말을 벗고 처음부터 끝까지 우두를 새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두를 새로 하시고 나서 다시 양말을 신으시면은 그때부터 또 24시간 동안 이 마스를 통해서 우두 중에 이제 하나의 행위인 발을 씻는 행위를 이 마스를 통해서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다른 이제 경우는 물이 없는 경우에요. 물을 발견하지 못한 경우. 예를 들어서 두후르 예배가 예를 들어서 12시 반인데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 물이 끊겼고 그 어떤 곳에서도 물을 발견할 수 없다. 그러면은 그때 무슬림은 건조세정이라고 해서 타얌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얌뭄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타얌뭄은 이제 보통 모래나 아니면은 흙이나 바위처럼 대지로부터 비롯된 그런 흙이나 바위나 자갈 등으로 타얌뭄을 할 수가 있는데, 흙이 만약 여기 앞에 있으면은 흙을 이렇게 한번 묻히고 나서 이 묻힌 손으로 얼굴을 한번 쓰다듬고요. 그리고 왼손바닥으로 오른 손등을 한번 쓰다듬어주고 오른손바닥으로 왼쪽 손등을 한번 쓰다듬어 주면은 그게 우두를 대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의식은 이슬람이 관용의 종교고 쉬운 종교라는 이제 증거로 보통 많이들 쓰이곤 하죠. 그래서 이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받은 하나님의 종교의 특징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그 이전 예언자들이 받지 못한 나만이 받은 특별한 의식 중에 하나는 우리의 대지가, 우리의 지구가 청결의 도구로 만들어졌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대지가 청결의 도구로 쓰인다는 그 말은 흙을 통해서도 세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흙을 통해서 그 우두라는 세정의 행위를 대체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처럼 이슬람은 기존 종교에서, 기존의 하나님의 종교들에서 받지 못했던 이제 여러 가지 편의성을 많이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제가 이전에 그 믿음의 장에서 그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받은 다른 종교와는 다른 독특한 그런 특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거 기억나세요? 그게 뭐죠? 이전 종교들하고는 구분되는 그런 특별한 특징 중에 하나는 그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받은 종교가 전 인류를 위한 종교라는 거였죠. 그렇죠? 그 모세가 받은 종교 그리고 예수가 받은 종교와는 달리 하나님께서 무함마드께 내려주신 종교는 전 인류를 위한 종교라는 것이 다른 종교들과 다른 기존의 하나님의 종교들과의 차이점이고, 지금 여기서 따하라장에서 나온 그런 이슬람만의 독특한 특징은 그 어떤 이전의 공동체도 받지 못한 그런 타얌뭄, 건조세정이 허락된다는 그런 사실이죠. 그래서 물이 없을 경우에 그런 모래를 통해서 건조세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고, 그리고 겨울철 아주 차가운 물로 발을 씻는 것이 어려울 경우에는 양말을 신은 상태에서 마스하라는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것으로 따하라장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제3장은 이제 예배의 장입니다. 이 예배의 장에 관해서는 이제 다음 강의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제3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